자, 그림과 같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주어져 있을 때 두 함수가 원점과 삼 삼에서 만난다고 합니다. 에이치엑스가 보기와 같이 주어져 있을 때 에이치이와 에이치삼의 합을 구하는 문제네요. 자, 그럼 에이치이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x에다가 이를 대입해보죠. 그러면 에프이의 n승 플러스 지이의 n승, 그 다음 에프이의 n 플러스 일승 더하기 오의 지엑스의 n승. 자, 이때 우리가 함수를 보면 어, 지엑스가 직선이라고 했고 원점과 삼 삼을 지나니까 x좌표가 이인 이 점의 좌표, y좌표도 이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자, 에프이는 사고 지이는 이겠죠. 자, 에프이에다가 또 사, 어, 똑같이 사를 대입하고 그 다음 지이에다가 아, 여기가 지이가 되겠네요. 지이의 n승. 그 다음 지이가 이였죠. 이의 n승. 자, 이때 공비가 사로 제일 큰 항이 사의 n승이니까 분모 분자를 사의 n승으로 나눠서 계수의 비를 하면, 구해보면 사의 n 플러스 일승은 사 곱하기 사의 n승이니까 계수의 비는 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죠. 그 다음에 에이치삼은 자, 이제 바로 대입해보죠. 에프삼, 에프삼은 삼의 n승 플러스 삼의 n승, 그 다음 삼의 n 플러스 일승 더하기 오 곱하기 삼의 n승. 자, 그러면 똑같이 삼의 n승, 삼의 n승이니까 계수의 비를 구하면 삼의 n 플러스 일승은 삼 곱하기 삼의 n승이죠. 그러면 계수의 비는 일 더하기 일분의 삼 더하기 오, 그럼 이분의 팔이니까 사가 되겠네요. 따라서 에이치이와 에이치삼의 합은 사 더하기 사니까 팔이 정답이 되겠네요.